구조 작업이 늦었고 또 더디게 진행되면서 피해가 더 컸습니다. 역시 눈 때문입니다. 계속해서 장성훈 기자입니다.
체육관 붕괴 신고가 접수된 건 어젯밤 아홉 시쯤. 일일구 구조대는 곧장 현장으로 출발했지만 현장 접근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. 해발 오백 미터 산 정상부에 위치한 체육관 진입로에 눈이 쌓인 데다 도로까지 좁아 차량 진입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. 그 사이 체육관 안은 구조물에 깔린 학생들로 아비규환이었습니다.
철근 같은 거에 깔려가지고 다리 다치고 그래. 뒤에 사람들도 더 많이 깔려 있었어요.
일일구 차량의 진입을 돕기 위해 학생들이 직접 눈을 치우기까지 했습니다.
구급대원들도 이제 산길이라서 늦게 왔거든요. 그래서 선배들이 다 이거 다 눈 치우고 뭐 그런 상황이었죠.
사고 현장에서는 밤새 계속 내린 눈으로 추가 붕괴 우려가 있어 매몰자 구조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눈 때문에 중장비 진입이 어렵게 되자 군병력 등 인력을 대거 투입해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사투를 벌였습니다.
포크레인으로 한다면은 밑에 구조, 요구조자가 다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전부 다 이렇게 끄집어냈습니다.
눈이 부른 참사에 이어 눈길의 구조 작업까지 가로막힌 사이 열 명의 꽃다운 청춘들은 싸늘한 시신으로 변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장성훈입니다.